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언니예요. 가을 신상인데 언니들 블라우스고 이렇게 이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단 추면서 소매 라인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되게 예쁘게 나와요. 입었을 때 허리 라인 up 시켜주면서 여기서 샤링 잡아주는 약간 귀여운 스타일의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보시면은 라인 잡아주면서 언니들 여기서 또 샤링을 한번 더 넣어주시는 거예요. 원단 자체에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원단 여유를 언니들 이런 식으로 준다고 보면 돼요. 귀여운 스타일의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천연 나연 바지랑 입으셔도 되고 청바지에 하나만 입으셔도 좀 귀여운 스타일 살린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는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밝은 칼라가 둘 다 베이지 느낌이긴 한데, 첫 번째 언니 여기 보시는 게 베이지 칼라고 이렇게 조금 짙은 칼라는 언니들 밤색 칼라로 갈 거예요. 칼라가 밤색이라고 해서 바지 밤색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니들. 여기 언니들 좀 짙은 칼라가 밤색으로 가고 연한 칼라를 베이지 칼라로 갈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최대로 쟀을 때 55예요. 총장 언니들 59예요. 칼라감 비교해드리자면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제가 요거 언니들 베이지라고 한 거고 요 좀 짙은 칼라를 밤색이라고 언니들한테 설명드렸어요. 레이스 있고 원단 있고 언니들 이렇게 잔잔한 꽃무늬로 이렇게 두 가지 칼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짙은 칼라랑 연한 칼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베이지 칼라에 언니들 이렇게 밤색 바지 입으시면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고, 같은 밤색끼리 하면은 약간의 톤 다운 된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 자체도 언니들 같이 염색 자체가 언니들 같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잔잔한 꽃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아주 어둡게 나오는 그런 칼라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칼라 나오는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바지랑 치마 뭐 이런 거 구애 없이 원피스 안에 언니들 요 카라 레이스 살려가지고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왔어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로 갈게요. 총장은 59예요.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고 뒤태가 언니들 얘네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원단이 이게 면 이중지인데 절개가 되어 있는데 안에 아살 언니들 뒤태 레이스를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 여름에도 언니들 이렇게 린넨으로 나왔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서 긴팔 언니들 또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 느낌이에요. 여기 그 손목 자체에 밴딩 처리되어 있고 레이스가 언니들 이렇게 귀엽게 떨어져요. 밴딩 처리되어 있는 건 언니 이렇게 스판이, 그러니까 고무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손목 자체에 귀엽게 잡아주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입었을 때니 다트를 넣어주면서 아래로 또 샤링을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귀여울 수밖에 없어요. 목선 자체에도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손목에도 레이스 있으면서 언니들 이렇게 뒤태 언니들 이렇게 아사면까지 레이스가 블링 블링하게 있는 라인이에요. 요 뒤에 언니들 단추가 이렇게 4개나 있어요. 3개까지 잠그시고 머리 들어갈 수 있게 하나로 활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면 소재 언니, 전체 면 좋아하시는 언니들이면 요런 거 언니들 청바지 입으셔도 되고 천연 바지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면바지, 청바지 뭐 상관없어요. 언니들 린넨 바지까지 다 잘 어울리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그린 칼라라고 나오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린 칼라는 아니에요. 요렇게 봤을 때 약간의 그 안에 요 칼라를 바탕 칼라를 그린으로 염색했는데 요렇게 연한 칼라로 나왔어요. 실질적으로 그린 칼라는 아닌데 저희가 명칭으로는 그린 칼라다 이렇게 주문을 받는 거죠. 얘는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 얘는 그린 칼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레이스를 언니들 이중으로 칼라를 포인트를 줬다고 생각하면 되고, 요 레이스는 언니 뒤태예요. 앞에는 반듯하게 이렇게 레이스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목선에도 이렇게 잔잔한 레이스 마감 처리 언니들 되게 좋아요. 그리고 가슴 부분에 이렇게 샤링 잡아주면서 원단 여유까지, 뒤에 언니들 이렇게 절개되어 있으면서 아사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활동하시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머리 언니들 넣고 빼고 되게 좋게끔 뒤에 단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목선이라든지 언니들 모양 자체 굉장히 걸을 때 뒤태도 되게 예쁘게 신경 썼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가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아이보리하고 그린 칼라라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얘가 언니들 그린 칼라, 그리고 요거는 아이보리 칼라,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굉장히 귀여운 소재의 면 블라우스예요. 면 블라우스. 이렇게 이제 칼라감 잘 보셔야 돼요, 언니들. 얘가 언니 그린 칼라예요. 요거는 아이보리 칼라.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예요. 언니들 원피스예요. 칼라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그린하고 밤색 칼라하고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들 저희가 되게 예쁘게 나오는 원피스 있죠. 입었을 때 가슴 옆면에 이렇게 샤링 들어가서 가슴 라인 예쁘게 보이는 그런 라인이에요. 양쪽으로 모양 들어가 있고, 가슴 부분에 언니들 이렇게 자수 모양 들어가 있고, 주머니에도 언니들 이렇게 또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안에 자체 언니들 이렇게 예전에 블라우스 느낌이죠. 그 느낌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간 느낌이에요. 뒤에까지 언니들 이렇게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예쁘게 신경 써서 나오는 라인이고, 소매도 언니들 이렇게 팔 구부리는, 요 팔 구부리는 부분을 소매 끝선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있고, 목선에도 언니들 레이스 있어요. 밑단에까지 그 잔잔한 레이스로 세 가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잔잔해요 언니. 과한 레이스가 아니고 그냥 살짝 포인트, 약간 여성스러움 살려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단추라서 언니들 화장하고 입고 벗기 굉장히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최대치로 56이에요. 총장은 117이에요. 레이스 긴 부분으로 117. 밤색하고 언니들 그린 칼라. 요렇게 언니들 팔 부분에 절개 있어서 편하게 구부리는 라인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앞단추라서 언니 입고 벗기 편해요. 가슴 라인 언니들 옆선에 이렇게 포인트 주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량이 많아도 예쁘고, 주머니 언니 가슴 부분 주머니 뒤태까지 언니들 포인트 다 이렇게 원단 여유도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언니. 이렇게 포인트 살려서 원단 여유를 줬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굉장히 심플한 느낌인데 앞에 언니들 이렇게 자수라든지 이런 포인트들로, 심지어 주머니로도 아니 포인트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 자체 편하게 떨어지고 라인 자체 언니들 편안하게 떨어지는 약간 오버핏으로 입는 거 추천드려요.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옷들은 아니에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그린하고 밤색 칼라하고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 얘는 언니들 좀 선명하게 나오는 칼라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입었을 때 밤색하고 그린 칼라하고 이렇게 두 가지 칼라예요. 전체적으로 언니들 원피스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칼라감이 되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는 굉장히 심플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내가 더 멋을 주고 싶다 그러면 언니들 롱조끼 같은 거 하나 걸쳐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칼라 이렇게 두 가지 칼라 나왔어요. 체크 원피스예요 언니들. 칼라감 이렇게 베이지하고 언니들 카키 칼라로 갈게요. 근데 약간의 카키 칼라라기보다는 밤색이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얘를 좀 짙은 칼라를 그냥 저희는 언니들 그냥 밤색으로 갈게요. 밤색하고 요거는 베이지 칼라로 갈게요. 베이지 칼라. 이 체크로 하시면은 체크는 어차피 언니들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요 바탕에 있는 칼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언니들 카키보다는 이렇게 봤을 때 약간의 카키 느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카키보다는 언니들 밤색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베이지하고 밤색으로 갈게요. 얘 언니 되게 좋은 게 블라우스 입고 하나만 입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하나만 입겠다 그러면 얘가 언니들 절개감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앞에 언니 이렇게 끈이 뒤에 있는 끈을 앞으로 묶어주시면은 원피스를 입으셔도 되고, 만약에 이 끈을 안 입고 앞치마 스타일로 활용하시겠다 그러면 안에 레깅스라든지 이너 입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주머니 있고 굉장히 편해요. 얘는 언니들 사실 가슴 단면 재는 의미는 없어요. 사이즈가 제가 왜 재는 의미가 없냐면 저한테도 맞게 입을 수 있어요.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가슴 단면이라 하기보다는 암홀 자체가 굉장히 깊이 파여 있어요, 언니들. 그러니까 밑단으로 재드리는 거예요. 가슴 단면이 아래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안 재고 총장만 재드릴게요. 총장 언니들 115예요. 115. 칼라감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오고 주머니 굉장히 깊게 있어요. 요 끈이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 옆선에 보시면 단추가 요렇게 두 개가 있어요. 내가 맨 끝으로 언니들 요렇게 굉장히 크게 입고 오픈해서 입으셔도 돼요. 근데 내가 타이트하고 66이나 77 언니들이다. 그러면 뒤에서 언니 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걸 묶으면은 언니들 묶고 앞에 단추를 채우면 요 옆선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원피스 하나로만 입으셔도 돼요. 근데 내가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이너 치마 활용하셔도 되고, 내가 언니들 이 끈을 안 묶으겠다, 뒤에 있는 끈을 활용 안 하고 이렇게 풀어두겠다, 이럴 때는 언니들 그냥 이너 치마로 원피스라든지 그냥 이거를 앞치마형 스타일로 활용하셔도 돼요. 원피스로 하나만 입겠다 하실 때는 언니 이 끈을 꼭 앞으로 묶어주셔야 돼요. 요 겉으로 묶으라는 게 아니라 요 단추 채우기 전에 안에서 언니들 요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겉에 요렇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바깥으로 언니들 다리 라인이 보이지가 않아요. 절개 자체가 없어진다는 소리예요. 사이즈 언니들 되게 좋은 게 가슴 단면을 재주는 게 아니라 요게 언니들 요렇게 다 오픈 가능하세요. 얘는 언니 그냥 편안하게 그냥 하나만 걸치셔도 되고, 내가 날씬하다고 언니 생각해주세요. 이건 제가 사이즈가 안 되는 건데 요 끈을, 요 양쪽에 끈이 있죠 언니. 요 끈을 앞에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묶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단추를 채우면 옆선 언니들 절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피스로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는 거고, 내가 이 끈이 필요 없고 저는 사이즈가 안 되는데 제가 이 옷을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단추가 두 개잖아요 언니. 맨 끝에 그냥 하나만 채우셔도 돼요. 그러면 사이즈가 되게 좋아져요. 언니들 빅 사이즈 언니들이라면 제가 제일 뚱뚱하잖아요 언니. 요렇게 주머니 있고 요렇게 저처럼 언니 벌어져요. 단추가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맨 끝에 언니 하나를 활용하신 거라고 보면 돼요. 저는 만약에 매장에서 입는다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그냥 입는 거예요. 근데 언니들은 원피스로 입는 거기 때문에 타이트하게 잡아서 입는 거는 아니에요. 단추가 언니 이렇게 밑에 두 개예요. 안으로 깊숙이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뚱뚱하니까 이렇게 그냥 앞치마 스타일로 가게에서 입겠다 그러면 언니들 요런 느낌으로. 이너 있으시면 언니들 타이트하게 안 입고 이렇게 절개해서 안에 속치마 언니 받쳐 입으셔도 돼요. 이거는 빅 사이즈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여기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입고 싶어갖고 저 설명드리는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 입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제 빅 사이즈도 가능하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칼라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있으니까 언니들이 선택해서 입으시면 되게 좋아요. 앞에 언니들 요 가슴 부분에 자수도 굉장히 예쁘고 심플해요. 내가 화이트 바탕으로 입으시면 조금 더 밝은 칼라 느낌 나오고, 이 절개 부분이라든지 이 단추 부분 있죠 언니. 이렇게 단추가 두 개예요. 근데 저는 여기 맨 끝에 있는 단추를 맨 앞으로 했어요. 굉장히 늘린 거죠. 근데 내가 이렇게 단추를 타이트하게 하고 안에 있는 끈을 묶으면 절대로 언니들 이렇게 옆 트임이 보이지 않아요. 옆 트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원피스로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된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뚱뚱한데 이거 입고 싶다 그러면 언니들 이렇게 끈은 그냥 안에다 묶으셔도 돼요. 배에다가 헐렁하게. 그리고 그냥 저처럼 좀 타이트하게 그냥 입는 거죠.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입어주셔도 굉장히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요런 거는 앞치마형 스타일 원피스이기 때문에 사이즈 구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날씬한 언니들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앞치마형 스타일 원피스까지 언니들 소개해드렸고, 오늘 가을 신상은 언니들 여기까지고요. 가격은 항상 화면 밑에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언니들 궁금한 거는 문자나 전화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 신상 언니들 많이 올려놔 드릴게요. 언니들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 언니들 감사합니다.